사순절 서른두 번째 날 묵상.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 말씀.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라. 모든 크리스찬은 각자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순종하는 것을 가리켜 순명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얼핏 보기에 부르심에 따르는 사람의 상황이나 감정이 무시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위한 것, 나는 희생하는 것, 그렇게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이 순명을 통해 유익을 얻는 것은 바로 그 부르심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명하심으로 이 땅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이 순명을 통해 인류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고 부활과 승리의 주체가 되셨습니다. 순명은 불확실한 미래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결과나 이익을 의식하지 않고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눈물겨운 믿음의 여정입니다. 예수님도 육신의 한계를 지니셨기에 죽음 너머로 가는 순명의 길 앞에서 고뇌하셨습니다. 그러나 기도의 방법으로 그 삶의 굴레를 넘으셨습니다. 오늘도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이십시오. 깊은 기도를 통해서 순명의 길을 걸으십시오. 그것이 오늘 우리들이 걸어가야 할 신앙의 길입니다. 당신이 지금 있는 가정과 일터, 교회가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라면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